이것도 헤카림이거든요, 무조건. 6 찍고 쟤 왜 저래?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잡아주고. 천천히 헤카림도. 청매.
퍼스트 블러드.
나이스. 우리 미드가 첫 퍼스트 블러드 오랜만이네. 항상 졌는데 우리 카타가. 왜 이렇게 대범하지? 뭐 왔나? 미니언 때문에 아! 잡냐? 와, 평타인데 씨파. 미쳤지? 어? 가서 헤카림 불러와 이 새끼야. 어? 안 불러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불러와? 헤카림 왔으면 아무것도 아닌 새끼가. 가서 정글 불러와라, 뒤지기 싫으면. 이것도 헤카림이거든요, 무조건. 6 찍고 쟤 왜 저래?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잡아주고. 천천히 헤카림도. 컷! 씨발. 자, 이거 이어서 킹가스의 법칙으로 아래까지 이득을 본다면 진짜 완벽한 이득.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시안이가 조금 못하긴 하지만 뭐 잡을 듯? 그렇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직사 이제 어질어질하지. <laughs> 미쳤지. 헤카림 불러와. 아, 헤카림도 이제 안 올려나? 쳐맞아가지고 나한테? 이 새끼야? 이 새끼 봐라. 이 새끼 봐라. 뒤질라고. 오호, 탑은 탑이다. 안 따고? 이거 설마 젤리 먹으러 가세요? 건방지게? 대놓고 앞에서? 씹새끼야? <laughs> 불러와. 말이랑 같이 타고 와. 아이, 뭘 고수입니까? 당연한 거죠. top 온다고? 얘 무조건 나한테 뛰긴 하거든? 습관적으로. 귀속 뺐으면 저거 안 맞는데. 나 못해줘? 천천히 마무리 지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Q. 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게 한번 저렇게 잭스가 붕짓하면은 적정글도 안 와요. 이제 쳐맞는 거야 나한테. 아, 이거 잭스 형 집에서 텔 타고 온 건 알겠는데 텔 쭉쭉이에 텔 쭉쭉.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무지게 먹어야지. 와, 야 그래도 왔네 헤카리마. 듀오냐? 그 승모를 갖고 한 번 더 와? 커버해주러?
아군이 당했습니다.
멋있다. 뭐야, 라인 swap이야? 진님 아플 텐데 나한테. 괜찮아요 진님? 오케이,
제압되었습니다.
이거야. 그냥 보이면 뒤지는 거야 원딜.
전장의 화신.
아시겠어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기냐? 나이스. 아, 까비.
아군이 당했습니다.
근데 퍼스트 포탑 먹었어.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 좋긴 한데 내가 크고 있어서 괜찮긴 해. 너무 안 좋긴 한데 나쁘지 않아.
아군이 당했습니다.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야, 쟤 왜 저러냐? 왔다 갔다 졸라게 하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게임 끝.
더블 킬.
팽이걸이 커버렸어요. 이거는 진짜 못 막거든요? 아, 돕니다. 팽이걸.
전장의 지배자.
막으려 했지만 막을 수가 없어요.
제압되었습니다.
이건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가능해. 말고기 한번 먹어주고.
적 트리플 킬.
아씨. 아, 아래. 야, 나 왔어. 천천히.
당했습니다.
나이스, 잘 걸었는데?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말 잡았고.
처치했습니다.
용 좀 먹어봐. 내가 압박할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어. 그냥 박을게. 풀 쓰고. 오케이, 잭스 왔고 천천히. 필요 뒤지게 했고. CC 가능? 아, 뭔가 좀 아쉬운데? 아, 약간 딜이 부족하다. 뭔가가 아쉽네. 아이씨, 덫이 왜 이렇게 많이 깔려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laughs> 먹을 수 있지? 스택 안 나가지? 나이스. 나 가고 있긴 하거든? 용까지 먹자. 컷!
에이, 왜 이래? 죽어야겠지? 문어야 이제 먹으면 너 바로 닭고야키 된다. 깝치지 말자. 오케이, 여기까지. 아, 여기까지. 그만, 그만, 벌꿀다, 그만. 나이스. 아, 저 팽이 한 번만 돌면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깝네. 오케이. 문어 여기 와드였구나. 오케이. 어허, 이 친구들 봐라.
적을 처치.
타코야키 한 접시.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빼 이겼어요, 여러분들.
제압.
왜냐면은 내가 적 질러 잡았고
더블 kill.
궁 앞에 썼으니까 질 수가 없는 경기.
Triple kill.
역시 이거 억제까지 밀 수 있을 듯? 이게 근데 질 수가 없는 게 붉은 머리 팽이거리 커가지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질 수가 없어. 끝낼 수 있나? 아니, 끝내기 좀 힘들지 않아? 이거 맞아? 다 태어나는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도 뭐 죽었으니까 판단을 못하겠네. 어, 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돌지도 않는데 잡네. 자, 다코야키 한 접시 더. 씨발. 죽됐다. 아, 잠깐만. 야. 야, 한 던져봤어요? 탑이니까 던져도 되잖아. 원래 탑은 던지면 살아라고 배웠거든. 한번 던져봤어? 심심해서 그냥. 너가 던지면 안 되는데.
제압되었습니다.
이거 맞아요? 두 명 바로 먹고 얘도 죽을 것 같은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거 바론 맞냐? 모르긴 모른다. <laughs> 레전드, 씨. 아니, 이 새끼들 갸웃갸웃 탄 거야. 설마 술 처먹나? 그런 미친 새끼들인가 이런 거 하는 거야. 근데 우리 정글 원딜은 그런 미친 새끼 맞았어요.
제압되었습니다.
나 왔어. 시야 천천히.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야, 시연아. 야, 시연아. 이 새끼 봐라. 아, 왜 또 서포님 물려 계세요 거기서 또 혼자서. 아, 진짜 저 친구들 왜 항상 물려있을까? 아이씨야. 벨코즈 노플. 질 서폿은 그냥 1인분 박아도 돼.
적의 억제기를 제압되었습니다.
천천히 빠져야 될 듯 합류. 무리했다 우리.
적을 처치.
Q? 컷? 질서포트? 그냥 지성 없음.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 그 13초라 좀 빠져야 될 듯? 예? 아, 뭔가 번쩍했는데? 빠져 빠져. 무리하지 마. 에헤이. 아, 잡아봐 잡아봐 잡아봐. 다코키 잡아봐. 뭐야, 걔 미쳤지? 하여튼 딜서포트 하는 새끼들은 그냥 태도가 매너가 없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지금 이 행동도 매너 없지만 원래 top은 매너 없습니다. <laughs> 아하. 약간 빠지면서 해봐.
전설의
지금 궁 많이 빠졌거든?
적의 억제기가 재생성되었습니다.
풀 빠졌고. 천천히 빠지면서 해, 빠지면서 일로와, 일로, 일로 와야 되는데? 왜냐면 지금 말자 궁이 없어가지고
생존
박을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충분 빠졌고.
더블 킬.
힘내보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렇지.
더블 킬.
내가 또 박는 거 하나는 1tier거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가라. 쟤 아까 5분 전부터 씨 똥 마렵다고 <laughs> 다시 나가도 되냐고 했는데 어디서 씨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참고 해야지. 피크 피크 top 차이 캐리.
승리!